네, 건군TV 박종건 팀장입니다. 우리의 카렌스, 카렌스 엘피지 마무리로 타이어 교체를 하고 그리고 고객님께 탁송을 보내도록 하겠습니다. 저희가 썬팅까지 새로 싹 해놨습니다. 자, 보이시죠? 당분간은 썬팅으로 저희가 작업까지 다 마무리를 했습니다. 가죽 시트도 보고 했는데 살짝 티는 나네요. 네. 고객님께서 저렴하게 구입을 하시고 싶다고 말씀하셔서 제가 굉장히 저렴하게 판매를 하였습니다. 카렌스 지엘엑스 썬루프까지 들어있고요. 혹시 또 카렌스가 필요하신 분들은 저한테 연락을 주시면 제가 최대한 저렴하게 카렌스를 구해드리도록 하겠습니다. 뿅!